매년 서핑을 위해 양양을 찾는 인구가 50만 명이 넘는다고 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는 양양. 다 이유가 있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양양에서 서핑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쉽고 즐거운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째, 접근성. 2017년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수도권에서 양양까지의 심리적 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가까워졌어요. 자차로 이동 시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2시간이면 양양까지 올 수 있고 수도권 대부분의 지역에서도 3시간이 채 걸리지 않아요. 대중교통으로도 양양에 쉽게 올 수 있어요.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이나 동서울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양양까지는 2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둘째, 양양에는 입문자가 서핑을 배우기에 적합한 해변이 많아요. 바다가 있고 파도만 있으면 어디서든 서핑을 배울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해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초보가 서핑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해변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해변에 돌이 많거나 조류가 너무 강한 해변 또는 수심이 너무 깊은 해변은 초보자가 입문하기에 적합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양양 해변에는 이런 위험 요소들이 적거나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양양의 해변에서는 안전하고 쉽게 서핑을 배울 수 있어요. 셋째, 양양에는 정말 다양하고 수많은 서핑스쿨과 서핑숍이 있어요. 바다가 있는 지역에 다 이렇게 서핑스쿨이 많지는 않아요. 2023년 현재 양양에는 약 80개의 서핑스쿨이 있는데 이는 전국 서핑스쿨의 약 40%에 해당해요. 그만큼 입문자가 안전하게 서핑을 배우기에 적합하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입문하기에 좋은 해변이 많은 만큼 양양 대부분의 해변에 서핑스쿨이 있어요. 서핑스쿨에서 입문을 위해 알려주는 핵심 내용들은 모두 비슷해요. 하지만 서핑스쿨마다 모두 특색이 있기에 입문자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서핑스쿨을 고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서핑을 배우고 나서 서핑용품이 사고 싶어졌다면 양양에 있는 수많은 서핑숍들에 들러서 바로 서핑용품을 구매할 수도 있어요.
서핑보드, wetsuit, 왁스, 서핑 브랜드 의류 등등 서핑에 필요한 모든 장비들을 양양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어요. 넷째, 서핑 배우러 갔다고 서핑만 하고 올 수는 없잖아요. 양양에는 서핑 후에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분위기의 카페들과 맛집들이 셀 수 없이 많아요. 이뿐만 아니라 게스트하우스, ocean view 펜션, 호텔 등 다양한 형태의 숙소들이 있어 여러분의 취향과 편의에 맞게 숙박시설을 선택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양양에는 양양군 서핑협회가 인증한 서핑 강사분들의 차별화된 질 높고 안전한 서핑 수업이 가능해요. 양양군 서핑협회는 2022년도부터 나는 양양의 서핑 강사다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서핑 강사 인증 교육을 진행하고 있어요. 서핑 강사에게 꼭 필요한 서핑 강사 소양 교육부터 서프 레스큐 인명구조 요원 교육까지 총 30시간을 수료하여 양양군을 방문하는 여행자분들에게 신뢰받고 사랑받을 수 있는 강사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